네, 다음은 백신 접종 관련 내용 전해드립니다. 최근 백신 접종 후 사망자가 늘면서 백신과의 인과성 여부 등에 대한 방역당국의 심사가 진행됐는데요. 보상 가능성 여부 등을 검토한 결과가 발표됐습니다. 주요 내용을 이어서 강혜진 기자가 정리했습니다.
지난 칠월 이십칠일에 개최된 예방접종 피해보상 전문위원회 회의에서 코로나십구 예방접종 후 이상반응으로 피해보상 신청된 사례의 인과성 및 보상 가능 여부를 심의하였습니다. 이번 보상위원회에서는 총 오백오십일 건을 심의하였고, 의무기록 및 역학조사 등을 바탕으로 기저질환 및 과거력, 가족력, 접종 후 이상반응까지의 임상경과 등을 종합적으로 심의한 결과 심의 대상 중 사십육 점 오 퍼센트에 해당하는 총 이백오십육 건에 대해서 보상 결정을 하였습니다. 칠월 이십팔일 영 시 기준으로 전체 예방접종 이천삼백칠십사만 오천팔백사십이 건 중 이상 반응으로 의심되어 신고된 사례는 십일만 이천육백팔십팔 건이었으며, 이 중 의료기관을 방문할 정도의 이상으로, 이상 반응으로 피해 보상을 신청하여 보상심의위원회에서 심의한 건수는 총 천오백육십이 건이었습니다. 이 중 구백팔십삼 건, 전체의 육십이 점 구 퍼센트가 보상 결정되었습니다. 또한 정부는 인과성 근거가 불충분하여 보상에서 제외된 중증 환자에 대해서도 의료비 지원 사업을 통해 일 인당 일천만 원까지 진료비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현재까지 의료비 지원 대상으로 확정된, 확정된 인원은 총 열 명이며 이 중 지원을 신청한 네 분에 대해서는 의료비 지원이 완료되었습니다. 다른 대상자분들도 관할 시군구 보건소를 통해서 지원 신청을 하시면 신속하게 지원해 드리도록 할 계획입니다.